안녕하세요. 저는 반니의 신간도서 세상을 측정하는 위대한 단위들을 소개하러 나온 김정규라고 합니다. 네. 자, 네. 세상을 측정하는 위대한 단위들입니다. 이 책에 있는 내용들을 제 몸을 한번 측정하고 재보면서 내용을 검증하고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치 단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려오는 말로는 성인 남자의 엄지손가락 가운데 마디, 여기에 너비를 1인치라고 했다고 합니다. 먼저 인치 줄자를 가지고 제 가운데 마디 엄지손가락 너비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네, 저는 굉장히 성인 평균치의 손가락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정확히 1인치가 제 여기 엄지손가락 가운데 마디 너비가 나왔는데요. 1인치는 2.54cm입니다. 그럼 이 인치를 가지고 제 몸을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많은 관심들을 가지고 계시는 머리 둘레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장님, 한번 같이 한번 재볼까요? 과장님, 머리 둘레를 제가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긴장하지 마시고요. 힘주신다고 머리 둘레는 작아지지 않습니다. 네, 제가 한번 인치로 머리 둘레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23.1인치, 23인치, 네, 0.1인치 깎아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23인치 나오셨어요, 과장님. 보통 23인치면요, 58.4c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저의 머리를 한번 재보도록
네, 제가 한번 재드리겠습니다.
긴장이 되네요. 네, 저는 22.7인치가 나왔습니다. 우리 과장님께서는 23인치가 나오셨고요. 제가 0.3인치 좀 작은데요. 보통 서양권 나라에서는 이 머리가 작다 또는 얼굴이 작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 되게 신뢰라고 하더라고요. 우리나라에서만 이렇게 머리 크고 얼굴 큰 게 멸시받고 무시당하고 놀림을 받고 있는데 그런 세상은 빨리 지나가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인치로 제 머리를 한번 재봤습니다.
네, 다음 단위로는 파인트 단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인트는 옛날 중세시대 때 액체 식품을 재는 단위였다고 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파인트가 있죠. 바로 배스킨 라빈땡 31. 네, 그거 다들 아시죠? 혹시 31 준비되어 있나요? 아, 감사합니다. 안 그래도 여기가 좀 더워요. 너무 더워요. 여기 에어컨이 없습니다. 네. 이게 파인트 용량인데요. 일단 요거를 가지고선 단위를 한번 측정을 해보려면은 다 비워야겠죠? 네, 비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바로 파인트 용기입니다. 옛날에 영국에서 파인트 단위를 만들 때 성인 남자 기준으로 32모금을 1파인트로 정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1파인트는 정확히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제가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계량컵이 있습니다. 250ml짜리 계량컵이 있고요. 이 파인트 용기에 정확히 어느 정도 들어가는지 한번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네, 250ml. 네, 아무래도 250ml를 넣어서 꽉 채운 다음에 어느 정도 남는지를 빼면은 1파인트가 몇 밀리리터가 나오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요. 네, 남은 양은 한 40리터 정도가 남았으니까 210ml가 지금 들어갔죠. 250ml 더하기 210리터는 한 460ml 정도가 되는 것 같은데요. 저희가 알아보기로는 이 영국 기준이랑 미국 기준이 있는데, 미국 기준의 1파인트는 470ml 정도 된다고 하니까 이거 배스킨 라빈땡의 파인트 용기는 미국 기준으로서 1파인트가 맞다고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파인트 단위를 마지막으로 세상을 측정하는 위대한 단위들에 대한 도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 책에는 단위에 대한 정말 재밌는 정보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한 번쯤 보시면은 되게 유익한 정보를 습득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소고기 한 4파인트 드시러 가실까요? 네, 감사합니다.